오늘은 단세강세 사천사백칠십칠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삼 년, 양력 칠월 팔일, 음력 오월 열여덟일 이 시간은 칠월 첫째 주 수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금께서 주신 말씀은 항상 하느님을 깨달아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다시 말하면 항상 하느님을 모셔라 그런 말씀이지요. 홍암대 용사께서 남겨주신 미류 말씀을 보면 의야종문의 사후제체는 상 극경극의 배천사신하고 필지인지자의 재인구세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종문의 뒤를 이을 이들은 항상 지극한 공경과 두려움으로 하늘을 숭배하고 하느님을 섬겨라. 그리고 반드시 지극한 어진과 사랑으로 사람을 건지고 세상을 구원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한배금의 이 신교는 하느님을 모시는 교죠. 하느님을 모시는 것. 하느님을 모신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을 깨달아야 가능한 것입니다. 하느님을 모시면 하느님을 깨닫게 되고, 하느님을 깨닫게 되면 하느님을 바르게 모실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항상 모시는 각사의 말씀을 통해서도 하느님을 깨닫는 부분에 대한 말씀을 주셨지요. 신령재상 천시천청 생하화라 만만세강충. 이 말씀을 풀어보면 항상 하느님을 깨달으라는 말씀이죠. 하느님께서는 항상 천시천청, 우리를 티끌만큼도 빠트림 없이 하늘을 듣고 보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생하화라, 우리를 늘 살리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삶의 주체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만만세강충. 강충이라고 하는 것은 강은 내릴 강이고 충은 속충입니다.
삼일신구 신운 말씀에 자성구자 항제인호의 뜻과 같은 말씀이죠. 우리 속에 내려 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속에 내려 임하신다. 어떻게 하면 우리 속에 내려 임하실 수 있을까요? 하느님은 어디에 계신다고 삼일신구에 나와 있습니까? 삼일신구 천궁원을 보면 하느님이 계시는 곳을 분명히 밝혀주셨지요. 하느님은 천궁에 계십니다. 하늘집에 계시죠. 그 천궁은 또 어디 있습니까? 하늘에 있죠. 천은 신국이라, 하늘은 하느님의 나라라. 하느님의 나라인 하늘에 유천궁, 천궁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천궁에 하느님께서 계신다고 하였죠. 그 천궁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습니까? 온갖 착함의 계단과 온갖 덕의 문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죠. 그리고 대길상 대광명처라, 지극히 길하고 상스럽고 지극히 밝고 빛나는 곳이다. 그 천궁은 신령과 밝은 이의 마을과 그리고 하느님께서 계시는 신부가 있다고 하셨죠. 우리에게 그 신령과 밝은 이의 마을 그리고 하느님을 모시는 신부가 없다면 하느님을 모실 수 있을까요? 하느님을 모실 수가 없죠. 그러면 하느님을 모시라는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내 안에 하느님을 모실 수 있는 하느님의 집인 하늘집을 마련하라는 것이죠. 천궁을 마련하라는 것입니다. 천궁을 마련해야 하느님을 모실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공부한 형제자매 삼법 먼저 세우되 한비의 소리기운 밖에서 굳지 말고 내 신부 공경하라, 내 영대 밝혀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우리에게 신부와 영대가 있다는 뜻입니까? 없다는 뜻입니까? 있다는 뜻이죠. 내 신부 공경하라, 내 영대 밝혀라. 너의 신부를 공경해라, 너의 영대를 밝혀라고 하셨죠. 우리가, 우리들 각자가 하느님을 모시는 신부와 신령과 밝은 이들이 계시는 신령과 밝은 이의 마을인 영대가 다 있다는 뜻이죠. 자, 그 영대는 어디 있습니까? 심성영대라. 우리의 마음을 밝혀야 그곳이 신령과 밝은 이가 계시는 영대가 되죠. 자, 영대를 다시 말하면 영부죠. 영부철부라고 합니다. 자, 하느님 마을, 신부 앞에 두 마을이 있는데 한 마을은 영부요, 한 마을은 철부라고 했습니다. 그 마을이 우리 안에 있죠. 우리의 가슴에 있습니다. 우리의 가슴에 신령과 밝은 이의 마을이 있습니다. 자, 우리의 가슴에 신령과 밝은 이의 마을이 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진실되고 지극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느님을 모셔서 정성을 다할 때 우리의 마음이 그만큼 지극해지죠. 그 지극한 마음에 신령함이 임한다는 뜻이죠. 지극한 정성에 지성이면 감천이라 하느님이 감동하시는 바로 그 자리에 우리의 가슴은 신령한 마을인 영부가 되는 것이죠. 그것이 심성영대입니다. 그래서 영대를 밝힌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을 모시고 지극한 정성을 드린다는 뜻입니다. 지극한 정성을 드렸을 때 영대가 밝혀지죠. 그렇게 지극한 정성을 들여서 영대가 밝혀지면 그 밝혀진 영대로 신부를 공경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부는 하느님께서 계시는 곳이죠. 하느님을 모시는 곳입니다. 그 하느님을 모시는 곳이 어디라고요? 머리꼴. 머리꼴 신부를 공경하라. 그렇다면 내가 지극한 정성을 들여서 영대를 밝히지 않으면 신부를 공경할 수 있을까요? 신부를 공경할 수 없죠. 내 머리꼴에 신부를 모실 수가 없습니다. 내 머리꼴에 신부를 모셔야 하느님을 모시는데 내 머리꼴에 신부를 모시려면 먼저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 영대를 밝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임금님이나 대통령을 모시려면 밑에 그 임금님을 모실 수 있는 신하가 있어야 되죠.
대통령을 모실 수 있는 신하들이 있어야 그 밑에 각 부분을 맡고 있는, 직책을 맡고 있는 사람들이 그 응? 직책을 맡고 있는 이들이 있어야 대통령을 중심으로 일을 행해 나갈 수가 있지요. 임금님을 중심으로 일을 행해 나가려면 신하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느님을 모신다고 하는 것은 밝은 이를 모시지 않으면, 밝은 이가 없으면, 밝은 이와 신령이 없으면 하느님을 모실 수가 없지요. 그래서 하느님을 모시는데 먼저 선행되는 것은 영대를 밝히는 것입니다. 영대를 밝혀서 하느님을 모실 수 있는 길을 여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느님께서 명령하시면 그 명령을 받들어서 그대로 수행해 나가는 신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임금님이 계시면 임금님께서 명령을 하시면 그 명령을 그대로 받들어서 행하는 신하가 있어야 됩니다. 자, 머리꼴에 하느님을 모시는 신부를 공경했습니다. 신부를 모셨지요. 그러면 하느님께서 머리꼴을 통해서 명령을 주시면 그 명령을 받아서 그대로 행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심성영대를 밝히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명령하셨을 때 하느님의 명령을 받아서 그대로 행하는 마음이 없으면 영대를 밝히지 않은 것이죠. 영대를 밝힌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께서 명령하셨을 때 철저하게 그 명령에 순종하고 따르게 되는 것, 그러한 마음을 갖추는 것, 그것이 심성영대를 밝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마음을 얼마나 지극하고 간절하게, 얼마나 정성스럽게 갖추어야 하느님을 모시고 신부를 공경할 수 있겠습니까? 신부를 공경한다고 하니까 어? 그냥 내 생각이 다 하느님의 뜻이겠니 하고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그것이 신부를 공경하는 것이 아니죠. 내 마음대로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신하들이 임금님의 뜻과는 다르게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그것이 내 마음대로 하는 거죠. 심성 영대를 밝힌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신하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하지 않고 오로지 임금님의 명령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것이죠.
심성영대를 밝히게 되면 우리의 심령이 오로지 하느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죠. 그래서 한벼의 소리 기운 밖에서 굳지 말고 내 신부 공경하라, 내 영대 밝혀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심성영대를 밝히고 머리꼴의 신부를 공경했다면 우리가 가는 곳이 그 어느 곳이든 내가 처해 있는 시간이 그 어느 때이든 항상 그곳에는 하느님이 계신다는 뜻입니까? 하느님이 어떤 데는 계시고 어떤 데는 계시지 않는다는 뜻입니까? 내가 모시는 이상 항상 하느님이 계신다는 것이죠. 최소한 나에게 있어서는 하느님이 분명히 계시죠. 나에게 있어서 하느님이 분명히 계시려면 항상 내 영대를 밝혀서 하느님을 모셔야 되는 것이죠. 머리꼴에 신부를 공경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대를 밝혀 신부를 공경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하느님을 모시고 지극한 정성을 드린다는 뜻이죠. 하느님을 모시고 지극한 정성을 들여서 하느님의 뜻을 주시면 그 뜻을 받들어서 어김없이 그대로 행하는 것이 바로 심성영대를 밝히고 머리꼴 신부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어떨 때는 주시는 뜻을 받들고 어떨 때는 내 마음에 들지 않아 받들지 않는다면 신하들이 어떨 때는 임금님의 명, 말씀을 받들고 어떨 때는 받들지 않는다는 것이죠. 신하들의 마음에 들어야 임금의 명령을 받들고 신하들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임금의 명령을 받들지 않는다. 이건 무슨 현상입니까? 옛날에 십상시가 임금은 허수아비고 그 어, 간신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그러한 시대가 바로 그렇게 신하들이 마음대로 하는 시대죠. 나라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죠. 그러니 신하들이 임금님을 공경하여 받들고 바르게 행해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항상 그 마음이 바르게 서 있어야 되죠. 임금을 공경하는 신하의 자세는 어떤 것이죠? 신하는 항상 바른 도리를 지켜야 됩니다. 바른 도리를 지키고 그 바른 도리로서 임금을 공기, 공경하여 받들고 임금께 충성을 다하죠. 그래서 임금님께서 명령하시면 그 바른 도리에 따라서 임금님의 명령을 받들어 행하여 나가게 되죠. 만약에 신하가 무식하면, 신하가 바른 도리가 뭐가 뭔지도 모른다면 임금님의 명령을 받들어 바르게 행할 수 있습니까?
바르게 행할 수가 없죠. 그래서 신하가 공부해야 되죠. 신하가 열심히 공부해서 나라에 나아가 임금님을 받들게 되는 것은 임금님의 명령을 받들어 바르게 행하기 위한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려면 우리가 공부해야 됩니까? 공부 안 하고 그냥 무식하게 내 마음대로 하면 됩니까? 공부해야 됩니다. 진리를 공부해야 되죠. 진리를 공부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 마음을 바르게 지키기 위해서죠. 내 마음을 바르게 지켜야 머리꼴 신부를 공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모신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을 바로잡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성고자하라 항제인호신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 마음을 바로잡는다는 것은 내 성품을 바로 한다는 것이죠. 내 성품을 바르게 해서 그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다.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영대를 밝혀서 신부를 공경하는 길을 연다는 것이죠. 내가 내 성품을 바로잡아야, 바로잡아서 하느님을 공경할 수 있는 길을 열어야 하느님을 받드는 신부를 공경할 수 있죠. 신부를 받들어야 하느님을 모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의 성품을 바로잡지 않고서는 하느님을 모시기가 쉽다는 것입니까? 어렵다는 것입니까? 어렵다는 것이죠. 내가 내 마음을 악하게 가지면 하느님을 모시기가 쉽다는 것입니까? 어렵다는 것입니까? 어렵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살면 하느님을 모시기가 쉽다는 것입니까? 어렵다는 것입니까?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냥 하느님 오세요. 하느님 제가 모시겠습니다. 이러면 하느님을 모실 수 있습니까? 못 모시죠. 그래서 성기원도면 절친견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소리와 기운으로 모신다고 해서 모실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자성고자라 항제인호신이라. 너희의 성품을 닦아라. 그래야지 하느님을 모실 수 있다. 그런 말씀이죠. 신하가 있어야 임금을 받들죠. 내가 내 마음을 바로잡아서 바른 신하를 만들어야 머리꼴을 통해서 하느님을 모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 음, 공부한 형제자매 삼법 먼저 세우되 한배의 소리기운 밖에서 굳지 말고 내 신부 공경하라, 내 형제 밝혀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번 주 말씀, 하느님을 깨달아라. 항상 하느님을 깨달아라 는 말씀은 항상 하느님을 모시라는 말씀이죠. 항상 하느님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내가 심성영대를 바르게 밝혀서 바른 마음으로 하느님을 모셨을 때 하느님께서 명하시고 하느님께서 나를 주관하고 다스리심을 온전하게 받들게 된다는 뜻이지요. 하느님께서 머리꼴을 통해서 명령하시면 내 마음은 순종하여 받들어 착함으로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하느님을 모셔서 하느님께서 계신다는 것을 바르게 깨닫는 것이죠. 만약에 신하들이 임금님이 말씀하셔도 딴전을 피우고 자기들끼리 다른 짓 하느라고 임금님이 무슨 말씀 하시는지 외면하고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한다면 그 신하들은 임금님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임금님을 알 수 있을까요? 임금님이야 무엇을 하든 나는 모르겠소. 그들은 신하일까요? 임금님의 명령을 받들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하면 그들은 신하라고 할 수 없지요. 자, 그들을 신하라고 할 수 없을 때 그들은 임금을 모시는 것이 아니죠. 자, 우리가 하느님을 모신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이 하느님의 신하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하느님의 신하가 되었을 때 우리는 하느님을 지극하게 공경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하느님의 뜻을 받들 수 있게 되어야 됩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나는 잘 모르겠어요. 하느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내가 그것을 어떻게 알아요? 무슨 뜻입니까? 그 신하가 임금을 지극하게 공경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네.
임금님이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아듣는 것은 신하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렇죠?
네.
신하가 임금님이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아듣기 위해서 노력하고 정성 들여야 됩니까? 아니면 임금님이 신하들에게 쫓아와서 일일이 다가와서 어? 영의정, 좌의정하고 어? 붙들고 내 말 좀 들어봐, 내 말 좀 들어봐 그렇게 해야 됩니까? 아니죠. 신하가 임금님께 다가가서 응? 상감마마 어? 명령해 주십시오. 상감마마, 마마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래야 되는 것이죠.
자, 우리의 마음이 하느님께 다가가야 됩니까? 하느님께서 나는 가만히 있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내 얘기를 제발 좀 들어다오 그렇게 하셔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가 지극한 정성을 다해서 하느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맞죠? 그것이 임금님을 받드는 바른 신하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심성영대를 밝혔을 때 바른 신하가 되는 것이죠. 충성스러운 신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머리글을 통해서 하느님이신 임금님께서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강충입니다. 내려 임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항제인호죠. 너의 머리꼴에 내려 임하신다. 우리의 머리꼴에 하느님께서 내려 임하시려면 우리는 자성구자를 해야 됩니다. 스스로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아야 되죠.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다는 것이 에헴 내가 하느님이요 하는 것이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 것입니까? 그것은 역적이죠. 그것은 역적입니다. 신하가 내가 에헴 내가 임금님이요 하는 것은 그 역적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느님을 모실 수 있는 길을 열어야 되죠. 지극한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바로잡아서 하느님께서 편안하게 임하실 수 있도록 하느님께서 명령하실 때 그 명령을 받들어서 어김없이 행할 수 있도록 내 마음을 바로잡아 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심성영대를 밝히고 머릿골에 임하시는 하느님을 공경하는 것, 신부를 공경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그 일을 하라는 말씀이 항상 하느님을 깨달아라는 이번 주 말씀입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